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더 좋은 집의 빌라프렌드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촬영하러 나온 곳은요, 성남과 가까운 목현동에 위치한 수직형 타운하우스를 촬영을 하러 나왔는데요. 처음에 기대를 안 하고 왔다가 집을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촬영하면서도 계속 좋다 좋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었는데요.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쓰는 수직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일 층을 거실 공간으로 꾸며 놓아서 또 가족실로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또 테라스에 수영장이 있는 세대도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 층 공간은 이렇게 다이닝룸 공간과 주방 공간이 되어 있어요. 조명에서부터 벽면, 바닥, 그리고 문 하나하나가 모두 고급 자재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북유럽풍으로 아주 고급스럽고 아주 예쁘게 되어 있는 타운하우스이고요. 분양가 오억 사천만 원부터 수영장이 있는 집은 육억 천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버스 정류장도 가까워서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일 층부터 오 층까지 되어 있어서 조금 길 수는 있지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보실 목현동 타운하우스 입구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도보 삼, 사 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성남이나 양재로 가는 버스가 운행 중입니다. 진입로 들어오셔서 오늘 보실 타운하우스는 주차장부터 공용으로 되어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주차가 백 퍼센트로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총 여섯 세대로 여섯 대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만약에 대각선으로 한다고 하면 백오십 퍼센트 정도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어, 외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 산에서 내려오는 개울물이 내려오고요. 그래서 이제 개천이 흐르고 뒤쪽으로는 산이 보여서 숲세권 전망이 보입니다. 그래서 배산임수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하에서부터 사 층까지 해서 다, 다섯 개 층으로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외관은 밑에 대리석과 중간에 스타코, 지붕은 스페니시 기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주차장에서 주차하시고 바로 이렇게 계단 올라가시면 세대로 이렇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밑에 바닥은 돌로 마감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주 예쁜 그림이 나오는데 벽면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어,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유럽에 온 듯한, 유럽의 작은 마을을 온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음, 현관문도 약간 유럽에 있는 집처럼 예쁘게 지어 놓으셨고요. 위에 포치 형식으로 해 놓아서 비 올 때도 좀 편하게 이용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섯 개 동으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지하에서부터 사 층까지 총 다섯 개 층을 쓸 수 있는 구조입니다. 건평 사십이 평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숲 전망이 있어서 숲세권 전망을 누리실 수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는 타운하우스 단지입니다. 현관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디지털 도어락 게이트 제품으로 시공이 되었고요. 어, 문도 굉장히 좀 특이하면서도 유럽식으로 나온 현관문이에요. 현관 들어오시면 여기 신발은 앞에 두었는데 여기를 공동 현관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신발장 네 칸 블랙톤으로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자재 자체가 고급스러우면서도 앤틱한 스타일로 시공이 되었고요. 네 칸 신발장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계단 부분은 벽면과 계단 바닥 부분이 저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요. 정말 고급스럽게 지어진 집이고요. 창호 자체가 하나하나 다 고급 자재 시공으로 되어 있어서 튼튼하면서도 또 예쁜 북유럽풍으로 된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현관에 조명까지 예쁜 조명으로, 아, 정말 예쁘네요. <laughs> 예쁜 조명으로 들어가 있고, 구조를 보시면 여기 현관에서 거실 공간은 밑에 일 층으로 들어가고요. 이 층은 다이닝룸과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은 안방으로 되어 있고, 사 층은 방 두 개로 되어 있고, 오 층은 다락방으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먼저 거실부터 내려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현관에서 밑으로 내려가실 수 있는데요. 아, 조명 정말 예뻐요. 중간에 이렇게 채광창까지 있어서 채광 잘 되고요. 벽면 전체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운하우스를 이렇게 고급스럽고 또 예쁘게 지을 수 있다는 게 아주 놀라울 뿐이네요. <laughs> 이렇게 밑에 내려오시면 여기가 거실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데요. 거실 공간도 이렇게 아늑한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 인용 소파 벽 쪽에 넉넉하게 놓으실 수 있고, 아트 월 부분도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자재까지는 정확히 모르는데 아주 고급스러워요. <laughs> 그리고 거실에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전창 되어 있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전체 독일 시스템 창호 피마펜으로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고급 전원주택에나 들어가는 창호인데 여기 전체 창을 다 피마펜 제품으로 해서 소음에도 강하고 또 단열도 아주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넓은 크기로 거실 공간 나와 있고요. 바닥도 대리석으로 되어 있네요. 또 레일 조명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하 공간에서 거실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쪽은 원목으로 온돌식으로 해놓았어요. 그래서 테이블 하나 놓으시고 방석 놓으시면 편하게 이쪽에서 담소 나누시고 얘기하실 수 있게 또 테이블 갖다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쁜 선반으로 장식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해놓았습니다.
여기 벽면은 또 파벽돌로 되어 있고요. 역시 이쪽에서도 바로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게 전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명 부자네요, 여기. 이 조명은 또 너무 멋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좌식으로 예쁘게 이용하셔도 되고, 또 테이블 불편하시다고 하면 테이블로 놓으셔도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쪽에 프로젝트 빔 설치하시면 영화 보기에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예쁜 조명으로 아주 잘 나와 있는 거실이고요. 거실 공간을 또 지하로 시공을 해 놓았고 이 층부터 생활 공간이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네요. 그 여기 계단 밑 공간에는 수납하실 수 있게 수납 공간으로 짜놓았습니다. 자주 꺼내지 않은 짐들은 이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테라스로 나가 보겠습니다. 테라스로 나오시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수영장이 있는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어, 옆집은 수영장이 없고 금액대가 또 좋으니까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단 올라가셔서 데크로 시공된 테라스인데요. 예쁘게 멋지게 또 시공이 되었습니다. 정말 유럽의 어느 집을 온 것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요. 외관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이쪽은 이제 수영장이 있는 세대라서 앞쪽으로만 대나무 심어져 있고요. 수영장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있는 세대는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수영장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 깨끗한 물이에요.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 물이 흐르고 있고 또 앞이 확 트여 있어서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데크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올라가는 계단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 공간에서 바로 나오실 수도 있고 거실 공간에서 바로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이쁘죠, 집이? <laughs> 정말 목현동에서 보물을 발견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벽도 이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밖에서 보면 문이 더 고급스럽죠. 창호나 벽면이나 바닥 전체적으로 고급 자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영장에 있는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름철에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지하층을 거실로 사용할 수 있고 여기 또 취미 공간이 따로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시 이제 현관으로 오시면 현관에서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중문 설치될 예정이고요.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왼쪽으로는 다이닝룸 공간이고 오른쪽으로 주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다이닝룸 공간은 이렇게 넓게 자리하고 있고요. 벽면 전체, 바닥 전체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은 wainscoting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고요. 예쁜 전등, 고급스러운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 인용으로 아담하게 놓아져 있는데 팔 인용 식탁 넓은 거 놓으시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앞에도 독일 시스템 창호 피마펜 제품으로 시공이 되었고요. 이렇게 여시고 또 환기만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위에만 살짝 열어서 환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주 예쁘면서도 고급스럽게 나온 다이닝룸 공간이고요. 바로 전창으로 되어 있어서 밖에 풍경을 보시면서 또 식사하실 수 있고, 또 아래 수영장이 보여서 아이들 노는 것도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주방 공간 같은 경우는 옵션이 아주 많은 곳이에요. 어, 기역자형 구조로 지금 주방 가구 시공되었고, 냉장고 세 대 나란히 놓아져 있는데 전부 옵션으로 제공되는 제품입니다. LG 제품으로 냉동고, 냉장고, 여기 김치냉장고까지 총 세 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블랙톤으로 주방 가구 시공되었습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상판은 여기 조리대 공간은 원목으로 되어 있고, 개수대 공간에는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시스템 천반을 두어서 와인잔이나 이렇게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싱크볼은 넓은 사각 싱크볼 되었고요. 수전 하나도 너무 예쁘게 특이한 제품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주방 창은 넓게 되어 있어서 피마펜 제품으로 시스템 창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앞에 화분 놓으시면 아주 예쁜 주방이 될 것 같습니다. 앞에도 확 트여 있으니까 예쁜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좋은 점이 아에게 제품으로 사 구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삼 구까지는 제가 많이 봤는데 사 구 인덕션 제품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주방 가구도 시스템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까지 제가 다 봤는데 너무 고급스러우면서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형 렌지후드 두 개가 나란히 되어 있어서 환기 제대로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여기 보조 주방 되어 있는 다용도 공간인데요. 슬라이딩 문으로 설치되어 있고 보조 주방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린나이 가스레인지로 삼 구 되어 있고요. 그리고 렌지 후드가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호도 역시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었고요. 작은 개수대까지 해서 보조 주방 아주 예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등도 예쁘네요. 보일러 이쪽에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주방에서 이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로 되어 있는데요. 아직 문 설치가 되지 않았는데요. 문 설치되면 게스트 화장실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창호도 역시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게스트 화장실까지 이 층 공간 되어 있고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역시 올라가는 벽면이나 바닥 모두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전등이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는 전등값만 해도 아주 많이 나갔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삼 층의 안방 공간인데요. 이렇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닫으시면 또 프라이빗하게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은 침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 하단부는 wainscoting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창호도 역시 크게 되어 있어서 채광과 환기 잘 되고요. 앤틱한 조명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침대 놓으시고 앤틱한 협탁 놓으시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바로 드레스룸 이어지는데요. 드레스룸은 이렇게 붙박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하단부는 서랍식으로 되어 있고 위에 상단부는 행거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중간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서랍식으로 되어 있고 시계나 보석 제품은 바로 보일 수 있게 투명하게 되어 있네요. 옆으로 또 선반식으로 되어 있어서 니트나 청바지 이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옆으로 LG 제품으로 스타일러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완벽한 드레스룸이 되어 있는데요. 창문 크게 되어 있어서 환기나 채광 잘 되고요. 천정을 보시면 전체 레일 조명으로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 둘러 놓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예 붙박이장으로 전체가 시공이 되어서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곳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바로 침실과 연결되는 드레스룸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욕실 들어가시기 전에 여기 서재 공간 되어 있습니다. 위에 책꽂이 하실 수 있게 책꽂이 공간과 밑에 책상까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파벽돌로 시공이 되었어요. 이렇게 보는 곳마다 다 다르게 인테리어를 해놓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숲세권 전망이 바로 보이죠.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어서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바로 안방 욕실 이어지는데요. 안방 욕실 정말 기대해도 좋습니다. 아, 말이 필요 없네요. <laughs> 어, 호텔 같아요. 여기 시공을 하신 분이 호텔을 지으신 분이시라서 호텔처럼 지어 놓으셨어요. 먼저 이제 호텔식으로 된 여기 세면대와 예쁜 거울, 전등까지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일체형 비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일체형 비데로 되어 있고 일반 변기가 아닌 것 같네요. 양변기 사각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욕실에서도 숲세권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은 세면대와 양변기가 되어 있고 중간 부분에 샤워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매립으로 들어가 있네요.
매립으로 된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단차 두어서 또 물 빠짐 잘 될 것 같고요. 아, 정말 좋네요. <laughs> 그리고 한 계단 올라가시면 넓은 욕조 설치되어 있는데 아이들 씻기거나 또 반신욕 하거나 거품 목욕 하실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양쪽으로 넓은 큰 창이 있어서 환기 잘 되고요. 이렇게 넓은 이인용 욕조로 설치되어 있어서 영화에서 나오는 거품 목욕 폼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좋네요 정말. <laughs> 여기 샤워하는 공간도 너무 좋고 여기 세면대 공간도 너무 좋습니다. 여기 서재 공간도 너무 좋고 <laughs> 다 좋네요. <laughs> 그린톤으로 세련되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나오셔서 사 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채광창과 환기창 같이 되어 있습니다. 숲세권 보여지네요. 바닥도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고급스러워요. 여기 사 층 공간인데요. 사 층은 앞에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어서 작은 티테이블 하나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멋진 조명 들어가 있고요. 숲세권 전망이 보이는 넓은 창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층에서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공간이고요. 욕실에는 큰 환기창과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나온 공용 욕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방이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어, 자녀분들 사용하시기 좋게 용도가 좀 다양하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안쪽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 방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었고 침대 하나 놓으시면 책상 하나 정도 들어가는 크기예요. 붙박이장도 앤틱하면서도 예쁜 붙박이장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하실 수 있게 배관 다 빼놓았고요. 바닥은 헤링본 시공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옆으로 중간방이 있습니다. 중간방 같은 경우는 지금 문이 설치되기 전이고요. 문 설치 후에는 독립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중간에 도어를 설치할 예정이에요. 투명으로 설치해서 어, 공간을 좀 분리를 시켜 놓은 것 같아요. 이쪽에는 공부할 수 있는 서재 공간으로 해놓았고 이쪽은 침대 놓으시면 침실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창문 큰 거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 잘 되고요. 두 명도 공부할 수 있는 넓은 책상으로 여기 시공이 되었습니다. 이 집마다 다 이 붙박이가 되어 있는 모습이 다른데 여기는 서재 공간으로 해놓았네요. 만약에 자녀분, 어린 분이 두 명 있다고 하면 여기는 공부방으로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여기 수납 공간 또 되어 있고요. 그래서 깊게 되어 있어서 수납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 층 공간이 넓게 또 예쁘게 되어 있고요. 바로 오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닥과 벽면은 대리석으로 시공되었고요. 오 층 공간인데요. 오 층 가시기 전에 예쁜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오 층 올라오시면 여기는 다락방으로 되어 있는데 침실로 쓰시기는 힘드실 것 같고, 여기 보조주방 설치되어 있고 뒤쪽에 수전이 빠져 있어서 세탁실 겸 여기 위에서 바베큐 파티 하실 때 쓰는 보조주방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으로 보시면 세탁기 공간 되어 있고요. 빨래 하시고 바로 테라스에서 널으실 수 있고, 또 여기는 보조주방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일러까지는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낮은 창문으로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락방 공간이라서 층고가 조금 낮은 부분이 있는데 또 여기 침실보다는 보조주방 사용하실 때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는 문도 여기 시스템 창호 시공되었고요. 밖으로 나가시면 옥상 테라스입니다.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게 중간에 화단 되어 있어서 네, 예쁜 나무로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넓은 테라스 공간이라서 이쪽에서 가족들 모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래 테라스와 또 위 테라스는 약간 용도가 좀 다르니까 여기는 좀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지붕은 Spanish 기와로 되어 있어서 유럽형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실내 인테리어도 북유럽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인데요. 보일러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 창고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창고 공간까지 되어 있고 넓게 되어 있습니다. 창호에는 방충망이 다 되어 있어요. 벌레 들어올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데크 테라스가 아주 넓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 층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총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사용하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고급 자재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많은 편이고 인테리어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하면서도 예쁜 집을 찾으시는 분에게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분양가 어, 수영장이 딸린 집은 육억 천만 원이고 일반적인 테라스가 있는 집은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오시면은 여러 가지 타입으로 보실 수 있고요. 예쁜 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목현동에 있는 수직형 타운하우스였습니다. 테라스 공간에 수영장이 없는 오억 사천만 원 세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층은 위 동일하고요. 아래로 내려오시면 여기 거실 공간부터 좀 달라지는데요. 네, 거실 공간은 벽 쪽을 기역자로 전체 수납장으로 짜놓았어요. 가운데 테이블 놓아져 있는데 큰 테이블 놓으신다고 하면 아이들 공부하기에 아주 좋은 어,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스터디 그룹을 해도 될 것처럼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 또 터치식으로 되어 있어서 전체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책상으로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중간에 큰 테이블만 놓으시면 여기 공부방으로 활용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린 자녀가 있는 분에게 좋은 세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여기 온돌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밑에 여기 원목마루로 깔아 놓았고 이렇게 좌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테이블 놓으시고 또 편하게 생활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옆쪽으로는 또 선반 해 놓아서 장식하실 수 있고요. 바로 이쪽에서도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고 또 이쪽 공간에서도 테라스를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점은 아까 같은 경우는 옆쪽으로 수납 공간이 없었고 또 있고 없고가 차이가 나네요. 그리고 수영장이 없는 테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테라스 나오시면 아까 같은 경우는 수영장이 있어서 올라가면서 데크 테라스가 꾸며져 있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같은 높이로 해서 데크 테라스가 넓게 꾸며져 있고요. 위쪽은 예쁜 꽃나무나 또 텃밭 공간 가꾸실 수 있게 흙으로 메꿔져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이 아주 넓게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고요. 또 위에서는 또 우리 집이 보이니까 뭐 편안하게 생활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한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텃밭 가꾸셔도 되고 예쁜 꽃나무 심거나 과실수 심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앞쪽으로는 작은 개울물 흐르니까 맑은 물이라서 물소리가 들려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도 확 트여 있고 뒤쪽으로도 숲세권 전망이 보여서 너무 좋은 어, 위치이고요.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쓰는 수직형으로 나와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수영장이 없는 구조 같은 경우는 오억 사천만 원으로 분양가가 되어 있고요. 수영장이 있는 경우는 육억 천만 원으로 분양가가 되어 있습니다.